삼 차 함수가 있었고 그거의 도함수가 이 차겠죠. 도함수 그래프를 그려놨네요. 도함수 그래프를 그려놨습니다. 음. 아, 내가 밑줄 잘못 쳤네요. 삼 차 함수의 도함수 그래프와 이 차 함수의 도함수 그래프를 그렸습니다. 그러니까 얘는 이 차고 얘는 일 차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차와 일 차가 되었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다. 근데 새롭게 잡았어. 에이치엑스를 잡기를 두 개를 뺀 함수로 잡았어요. 두 개를 뺀 함수로 잡았습니다. 그러면은 에이치엑스는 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서 이 차 함수 지엑스를 뺀 걸로 잡겠대 라고 하자. 근데 지형과 에프형은 똑같대요. 각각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에프형과 지형은 똑같다 라는 것만 알려주었을 때 옳은 걸 골라봐라 라고 했네요. 그러면은 얘를 미분해봐. 왜냐면 지금 우리가 전부 다 에이치엑스에 대한 게 궁금한 거거든? 에이치엑스는 있잖아. 어? 에이치엑스는 영 있잖아. 이렇게 에이치엑스가 궁금해요. 그럼 에이치엑스가 궁금하면은 그 그래프를 알아보기 위해서 그거의 도함수를 알아보셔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뭐가 에이치엑스냐? 삼 차 함수인 에프엑스에서 이 차 함수인 지엑스를 빼는 것이다 라고 했는데, 그러면 걔를 미분해봐 했더니 각각 미분하면 되죠. F'에서 G'을 빼라 입니다. 그러면 이 그림을 보세요. 지금 F'에서 G'을 뺄 거예요. 오늘 처음 수업 시간 때 말했던 거잖아요. 그러면 이제 얘에서 얘를 뺄 거거든? 그러면 얘가 뭐가 된다고요? X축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삐딱한 녀석을 얘를 이렇게 세우면 되는 거죠. 그럼 얘는 따라오겠죠. 그래서 그때 그림을 그려보면은 이렇게 생겼을 거야. 요 지점과 요 지점이 될 텐데 이렇게 되고 이렇게 그려집니다. 이게 얘에서 얘를 뺀 거예요. y는 F'x에서 지엑스를 뺀 것이다. 자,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은 뭐라고 했냐면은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의 그 차이, 그게 여기서 여기까지 차이가 딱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 거죠. 아이고, 색깔이 지나갔네요. 내가 원하는 색깔이. 네, 요게 그대로 여기 탁 쌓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기도 여기 탁 이 길이가 똑같다 라고 가정하시면 되죠. 요 길이가 또 요 길이랑 똑같다. 전혀 똑같지 않지만 이렇게 해서 함수 그대로 모양이 나오는 거죠. 삐딱한 녀석을 똑바로 안 쳤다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게 바로 F'에서 G'을 뺀 함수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H' X가 되는 거죠. 내가 원하는 함수의 도함수가 되는 거지.
이게, 이게 도함수가 되는 거야, 한마디로. 아, 이게 도함수구나. 그럼 얘 가지고 또 그림을 상상해 보시면 되겠죠? 그래서 그게 옳으냐 옳지 않으냐를 기니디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쭉쭉 오시고요. 얘는 여전히 알파 베타고요. 아, 영하고 이였구나. 영하고 이였고요. 영하고 이 사이에서 우리 삼 차 함수는요, 증가, 감소, 증가합니다. 그래서 그림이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다시 또 증가하는 그런 그림이겠죠? <clears throat> 일 번 영과 이 사이에서 감소하냐? 감소하나요? 네, 감소하네요. 기역은 맞다. 그리고 에이치엑스는 x는 이에서 극소 갖느냐? 어때?
네.
맞아요. 니은도 맞다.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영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. 그러려면은 x축을 그려주셔야 되거든요. 그럼 아까 우리가 이용하지 않았던 요거 있죠. 얘를 괜히 얘기한 게 아닐 거예요. 에프 영과 지 영이 똑같대요. 그럼 여기다 영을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? 영 넣고 영 넣고 영 넣으면 한마디로 에이치 영은 뭐다? 에프 영 빼기 지 영인데 둘이 똑같다고 했잖아. 얼마인지는 몰라. 에프 영 빼기 지 영 얼마다? 영이다. 그러니까 원점을 지나는구나 라는 걸 알아서 지금 이 점이 원점인 거죠. 영 콤마 영이래요. 그럼 우리가 x축을 그릴 수 있습니다. x축은 이렇게 생겼어요. 맞나요? 네. 그러면 우리의 에이치엑스 어때? 정말 두 개의 실근, 세 개의 실근 같니? 그럼 몇 개 같죠? 네. 서로 다른 세 개가 아니라 두 개는 똑같고 한 개가 다른 중근과 허, 실근을 갖거든요. 그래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이라는 거에 틀린 거죠. 한 중근과 그리고 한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말해줘야 맞는 거니까. 그럼 아까 기역 맞고 니은 맞아. 답은 가나.